인생샷 건지기 좋은 환상적인 장소 top5. 인생샷 건지기 좋은 환상적인 장소는 주관적이지만 대부분 사람들이 인생샷을 찍기 좋은 장소로 인정하는 5군데를 소개해 볼게요. 5위 헤이그리바, 트롬쏘, 노르웨이. 북극 광활한 자연과 빙하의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곳이에요. 여기서 찍은 사진은 환상적인 빙하와 함께 북극 분위기를 담아냅니다. 4위 발리, 인도네시아. 발리에는 환상적인 해변, 문화적인 명소, 그리고 다채로운 풍경이 많아요. 끝없이 펼쳐진 해변 위로 지는 석양 사진들이 많이 찍히는 곳 중 하나입니다. 3위 앙카스카 국립공원, 페루. 마추픽추와 함께 유명한 앙카스카는 멋진 자연 경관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여기서 찍은 사진은 고대 문명의 유적지와 함께 아름다운 풍경을 담아낼 수 있어요. 2위 산타루치아, 이탈리아. 이 작은 마을은 아름다운 호수인 산타루치아 호수가 펼쳐져 있고 마을 자체가 매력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바라보는 풍경이 멋진 인생샷을 찍기에 좋은 곳이에요. 1위 세이철지구, 나미비아. 세이철지구는 놀라운 조망과 환상적인 풍경으로 알려져 있어요. 특히 해질녘과 밤하늘이 매우 아름다워 사진을 찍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이 장소들은 사람들에게 강한 인상을 주는 곳 중 일부에 불과해요. 여행은 자신만의 특별한 장소를 발견하고 그곳에서의 경험을 통해 가장 소중한 인생샷을 찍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